아주 될 여자. 왜? 자, 어떤 남자가 외쳤습니다. 될놈 나는야 될놈 우리도 될놈 당신도 될놈. 사랑이 무엇이느냐 약속이 무엇이냐. 잘했어.
사랑도 인생도 돈도 명예도 생각대로 다 되는 거 아니지만 되는 놈이든 안 되는 놈이든 오늘부터 잘
될놈 될놈 미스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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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미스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오랫동안 행사했지만 이제 만나는군요.
네, 너무 제가 데뷔한 지 이제 1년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제가 주로 이제 포럼이나 세미나나 해외 행사마다 보니까 자주 만나 뵙지를 못했네요.
아, 제가 이름, 아, 그렇나요?
있더라고요. 자, 미스김을 저희들이 부른 이유가 있어요.
<laughs>
그냥 미스김을 부른 게 아니라 우리 미스
네. 바로 제가 여기 우리 상도바라기님들께서 계시지만, 네, 제가 상도 오빠와 저희 금요일 밤에서 네, 남해 남매로 네, 우리 상도 오빠와 이렇게 활동을 했는데요.
네. 네. TV조선 올스타밤에서 남해 남매로 네.
그래서 남해 해남 해가지고 남해 남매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남해와도 인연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이 보는 걸 보고 사랑도 명예도 돈도 다 필요 없지만 두 사람은 결혼하면 잘 어울릴 것이다.
아, <laughs>
결혼하면 잘 어울릴 것이다. 우리 상도 장가 좀 갑시다. 나상도 씨가 여기에서는 거의 신적인 존재예요.
네.
레전드, 전설.
아, 그러니까요. 제가
그런데 그래서 미스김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 남해 온다고 조금 며느리처럼 입어봤어요.
예. 저기 상도 어머니 어디 계세요?
맏며느리감으로다가. <laughs>
상도 어머니, 저기 손 드세요. 어머니, 미스김 만약에 며느리를 얻게 되면 돈 떼돈을 벌 건데.
근데 상도 오빠가 저한테 하신 말이 있어요.
뭐라고 했어요?
엄마가 허락을 해야 된다.
아, 내가 허락하면 돼.
<laughs>
오늘 하는 거 보고 노래 다 들어보고.
그리고 이제 오빠가 워낙 나이 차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저희는 남매입니다. 남매.
요즘은 띠동갑이 제일 잘 맞아요.
띠동갑을 넘었어요.
그래요?
네.
그게 좋아요.
<laughs> 아, 그래요?
남자는 나이 많고 여자가 어려야 잘 산다는 그런 말이 있죠.
반대야!
어쨌든 말이죠. 미스김이 이곳 남해군에 온 이유는 바로 상도 오빠가 차지한 게 비율이 50%다.
네, 맞습니다.
당신의 사랑과 인기가 50%다.
상도 오빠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남해 오게 된 이유가.
그렇죠. 오늘하고 고생 많았어.
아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미스김이 미스김 노래를 불러야 미스김이 미스김이 되지, 미스김의 노래를 부르지 않고 미스김을 부른다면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그래서 두 번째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제가 아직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미스김 인사 한번 드릴게요.
네.
속이 뻥 뚫리는 소화제 보이스, 꿀 보이스 여러분의 미스김입니다. 남해 국민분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서면, 남면, 미조, 상주, 그리고 이동, 성천, 그리고 고현, 설천면, 그리고 미조, 남면, 그리고 삼동, 창선면민 여러분들이 화답을 하셨습니다.
우와, 그걸 다 암기하셨어요?
20년 동안 남해군 행사와봐.
아, <laughs>
20년 됐어. 아, 내가 몰랐구나. 내가 부산에서 쇼티비 유랑극단이라고 노래자랑 프로 25년째 하고 있어요.
네.
쇼티비 유랑극단이라고.
아,
그걸 모르면 가수가 아니야!
오늘 알았습니다.
여러분 맞지요? 자, 즐길 준비 됐습니까? 자, 미스김 노래 들어볼래요? 자, 음악 준비됐습니까?
네, 두 번째 곡은요, 바로 미스김의 미스김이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밤도 미스김. 감사합니다. 오늘 미스김의 곡 두 곡을 들어보셨는데요. 될놈 그리고 미스김 들어보셨는데요. 다들 노래가 어떻게 들리셨어요? 잘 들으셨어요? 오늘 남해에서 미스김의 곡이 이렇게 울려 퍼지니까요. 오늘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말 값지고 행복한 무대에 미스김 설 수 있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이 감사함 잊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가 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미스김이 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많이 젊어지게 고장난 벽시계 들려드릴게요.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미스김도 외쳐주시고 앵콜도 외쳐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미스김과 신나는 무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뻐요!
<laughs> 꽃에 물을 주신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뻐요!
여기 옆에 TV에 미스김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겁나 예뻐요!
괜찮게 나와요? 제가 TV 공포증이 있어요. TV에 워낙에 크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저만 보면 엄청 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다고 그러시거든요. 오늘 우리 남해 국민 여러분들께서 미스김을 실제로 보셨으니까 오늘 미스김 실물로 확인하셨잖아요. 앞으로 누가 그런 말 하면은 남해 우리 미스김이 와서 내가 실제로 봤더니 정말로 노래도 잘하고 실물이 더 이쁘더라 이렇게 칭찬해주세요. 좋습니다. 다음 곡은요, 제가 오늘 남해에 온다고 특별히 준비한 메들리인데요. 어디에서 불러보지 않았던 처음으로 선보이는 메들리입니다. 신나게 함께 즐겨주세요. 7080 가겠습니다. 박수! 부절부절 했었지.
밤이면 창을 열고 달님에게 고백했지. 애틋한 내 사랑을 달님에게 고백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해 되겠지. 한 번 더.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해
주겠지.
좋습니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찌르고 흔들고 후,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모두 함께 모여서 즐겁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순간을 노래 불러요. 오고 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함이 다 같이 신나는
Everybody!
춤을 추어요.
Yeah! Come on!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우리 함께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미스김!
남해 분위기 너무 좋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응원봉 흔들흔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다 같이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영자 엄마 흔들어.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헤이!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준비하시고
준비 준비 준비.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오 미스김.
답답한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한 번 더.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오, 준비하시고 오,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헤이!
내 가슴만 두근두근.
1, 2, 3, go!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감사합니다.
미스김!
미스김 가요?
미스김 하면 앵콜. 미스김! 미스김! 어떤 걸까요?
네 곡만 부르고 가기 아쉽지 않을까요? 그쵸?
아쉽죠.
그럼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앵콜을 세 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바디 시작!
시작! 앵콜!
본인 입으로 앵콜하지 말고. 자, 신나게 마지막 빨리 자, 분위기 이어갑시다.
네. 네, 이 분위기 이대로 미스김이 이번엔 또 트로트 메들리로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요. 가까이 가면 함께 춤도 춰주시고 대신 엉덩이는 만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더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남해에서 미스김 열차 출발합니다. One, two, one, two, three, let's go!
이 열차는 남해 열차, 남해 열차.
좋습니다.
기차 열차의 기자에서는 미스김이 운전합니다. 같이 탑승하십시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
미스김, 미스김.
이쁜이 고분이 모두 다 반겨주겠지. 달려서 내려갑니다. 가자! 달려라 고향 열차. 반갑습니다. 눈 감아도 떠오르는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우, 남해에서 이쁨 다 받았네요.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다 같이 좋다. 내게 눈 감아라. 저쪽으로 가보자. 울기신 부모님을 날 가보시고 해야 해야 너를 쳐라 사태를 쳐라. 우리 이정표 밑에 낮음에 해가 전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의 길을 꿈의 어린 꿈의 어린 미스김 찾아가. 지금까지 미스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스김, thank you very much. Wonderful, excellent. 팬 여러분들 난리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스김 정말.